저는 삼십 대 초반 직장인입니다. 겉으로는 동료들과 함께 어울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늘 혼자인 기분으로 하루를 버팁니다. 사람들 속에 있어도 내 자리가 없는 것 같고 대화에 함께 있어도 제 목소리는 늘 겉돌았습니다. 웃음소리 속에서도 저는 투명인간처럼 느껴졌습니다. 이건 제가 회사에서 겪고 있는 이야기입니다. 점심시간이 되면 저도 동료들과 함께 나갑니다. 겉으로는 다 같이 어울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자리에 앉는 순간부터 제 존재는 공기처럼 희미해졌습니다. 누군가 제 옆자리를 피하듯 앉고 제가 건넨 말은 금세 흘려버리고 다시 다른 주제로 이어졌습니다. 함께 웃고 있어도 그 웃음 속에 저는 없었습니다. 혼자 먹으면 외롭고 같이 있어도 불편했습니다. 어느 쪽도 제 자리는 아니었던 겁니다. 회의 공지가 뜨는 순간부터 하루가 무너져 내렸습니다. 특히 큰 회의는 일주일 전부터 잡히는데 그날이 다가올수록 가슴은 더 세게 뛰고 머릿속은 비워졌습니다. 회의실에 앉아 있으면 나도 뭔가 말해야 한다는 강박감이 몰려왔습니다. 두 손은 테이블 위에서 꽉 쥐어지고 몸은 점점 굳어갔습니다. 말 한마디가 목구멍까지 차올랐지만 차례는 좀처럼 제게 오지 않았습니다. 용기를 내어 입을 열어도 그 말은 금세 다른 의견에 묻혀버렸습니다. 그 순간 나는 왜 여기 있는 걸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말하지 않아도 힘들고 말해도 상처만 남았습니다. 윗상사가 잠깐 보자라는 말만 해도 심장이 내려앉았습니다. 다른 동료들과는 웃으며 대화하던 상사도 내 앞에서는 언제나 무표정했습니다. 별일 아닌 대화조차 끝나고 돌아오면 눈물이 날 것처럼 숨이 막혔습니다. 동료들은 별거 아니잖아 웃어넘기지만 저에겐 매번 작은 신문처럼 느껴졌습니다. 어느 날 단체 대화방에 회식 사진이 올라왔습니다. 같은 나이대 동료들이 모여 웃으며 찍은 사진이었지만 그 속에 저만 없었습니다. 억지로 나가 불편해하느니 빠지는 게 낫다고 스스로를 위로했지만 막상 사진을 보니 차갑게 잘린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. 같은 공간에서 일하고 있었지만 이미 저는 그들 사이에서 빠져 있었던 겁니다. 집으로 돌아오는 길 늘 같은 생각이 맴돌았습니다. 나는 왜 이렇게 단순한 것도 못할까? 다른 사람들에겐 당연한 점심, 회의, 상사의 호출이 저에겐 큰 산처럼 다가왔습니다. 이대로는 버틸 수 없을 것 같아 퇴사를 고민하기도 했습니다. 하지만 용기조차 나지 않았습니다. 내가 더 문제인 것 같아 자꾸만 제 자신을 탓하게 됐습니다. 같이 있어도 늘 혼자인 회사? 이건 단순히 제가 내성적이라 그런 걸까요? 아니면 보이지 않는 따돌림일까요? 외롭다는 말조차 꺼내지 못한 채 저는 오늘도 혼자 버티고 있습니다. 여러분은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요? 만약 그렇다면 어떻게 견뎌내셨나요?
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공감극장 늘 함께 해주세요.